자, 이번 시간에는 그 팁 강의인데 얘를 클릭을 했을 때 키보드가 올라올 때 이제 버튼이 원래 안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를 클릭을 하면 화면이 이렇게 밀려 올라가는 이 이벤트를 한번 만져볼게요. 첫 번째로 뭘 하면 되냐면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데에서 로그인 페이지 제일 위에다가 이 stateful로 변경을 해요. stateful로 변경을 하고 나서 scroll controller라는 걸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init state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거기에 scroll controller의 객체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list view에 이 scroll controller를 달아줘요. 그럼 이제 컨트롤러 생성은 다 끝났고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 이 tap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컨트롤러로 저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list view의 스크롤을 조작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작을 할 건데 얼만큼 위로 조작을 할 건지가 이제 중요한데 얘를 클릭했을 때 뭐 높이를 백만큼 이동을 하겠다, 이런 건 좀 애매하죠. 뭐 이백만큼 이동을 하겠다, 이런 건 좀 애매하고 정확하게 얼만큼 이동을 해야 되냐면 이 키보드의 이 높이만큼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 키보드의 높이라는 거는 미리 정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탭을 클릭을 했을 때 이 키보드가 올라오고 나서 계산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제 밑에다가 함수를 하나 만들 건데 어떤 함수를 만들 거냐면 scroll animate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요. 자, 그리고 이 함수를 만들고 나서 custom text form field에 이 scroll animate 함수를 넘겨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그냥 실행만 하면 됩니다. on tap이 일어났을 때, 여기 tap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이 animate를 실행만 하면 돼요. 왜 함수를 넘기냐면 이 이유는 이제 알게 될 건데 봐봐요. 요것만 하시면 돼요. on tap text form field에. 아, 그리고 이거 받으려면 당연히 이거 해줘야 되겠죠. function을 넘겼으니까 final function scroll animated로 이렇게 받을 거예요. 요거 걸어 주셔야 됩니다. 생성자로 주입되는 파라미터를 받아서 그 함수를 여기서 실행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로긴 페이지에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print tab 클릭됨이라고 이렇게 적고, 다음에 여기서는 얘를 좀 지울게요. 자, 이렇게 하면 봐봐요. 딱 클릭을 하면 탭 클릭됨이 뜨죠. 이렇게. 그럼 탭 클릭됨이 뜰 때 이제 내가 뭘 확인을 해야 되냐면 이 키보드의 높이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잘 봐요. media query에서 of context라고 하고요. 여기 이제 이 context는 누구의 context냐면 로그인 페이지의 context입니다. 로그인 페이지에 <clears throat> 이것 점 view inset, 얘가 뭐냐면 키보드거든요. 그러니까 키보드가 아니라 내 화면이 사용할 수 없는 영역을 얘기하거든요. 그 영역 중에 지금 얘 키보드가 밑에서 올라오니까 bottom이겠죠. 얘를 프린터 해가지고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해서 얘를 클릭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요. 자, 클릭을 하면 얘가 영 점 영이 나와요. 어? 키보드의 높이가 나와야 되는데 영 점 영이 나오죠. 이 상태에서 다시 클릭을 하면 이백사십구가 나와요. 이 이유는 뭐냐면 내가 얘를 클릭을 했을 이 순간에는 키보드가 올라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키보드는 약간 한 영 점 이삼 초의 delay를 가지면서 올라오잖아요. 근데 내가 얘를 이제 클릭한 이 순간에는 view inset bottom이 영입니다. 없다고. 근데 이제 이걸 다시 눌리면 이미 키보드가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클릭을 하면 사이즈가 계산이 돼요. <coughs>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계산을 하면 계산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future 점 delay라는 이 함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duration을 어, duration 이라고 해서 여기서 milliseconds로 해서 한 육백 정도 잡을게요. 그냥 두 번째는 함수가 나올 수 있는데 이 함수 자리에는 두 번째 자리는 함수 자리거든요. 첫 번째 duration이고 두 번째는 요 자리네. future or computation 요 자리네요. 이게 추상 클래스네요. 그쵸? 추상 클래스. 두 번째 인자 자리에는 computation.
여기에는 그냥 여러분들 익명함수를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게 자바였다면 저 타입 다 확인해서 해야 되는데 뭐 자바도 요새 람다식이 있어가지고 상관없지만, 자, 여기에다가 얘를 한번 넣어볼게요. 영 점 육 초를 delay하고 나서 얘를 뿌리게 되면 완전 다른 값이 나올 거예요. 잘 봐요. 클릭을 하고 나서 영 점 육 초 뒤에 얘가 나오니까 정확하게 계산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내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오백으로 하면 이게 한 번씩 이제 delay 때문에 계산이 안 될 때가 있어서 육백으로 하면 전혀 버그 없이 동작을 해요. 그럼 이제 이때 이제 뭘 하면 되냐면 이걸 해주면 돼요. 이 스크롤 컨트롤러에 이 jump to라고 있는데 이 jump to에다가 얼만큼 점프를 할 거냐, 위로 얘 크기만큼 점프를 한다고 하면 이렇게 <coughs> 자, 봐요. 어떻게 되는지. 얘를 클릭하는 순간 점프를 할 거예요. 이렇게 클릭하는 순간 점프. 이게 마음에 안 들죠, 이, 이 애니메이션이. 그래서 얘 말고 하나가 더 있는데 뭐가 있냐면 여기 보면 뭐 detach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animated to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첫 번째 이제 offset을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얘만큼 팅 올라갈 거고 그 올라가는 duration은 어 얘도 또 얘는 한 삼백 정도만 줄게요. 영 점 삼 초 만에 올라가고 이 커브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주는 곳인데 ease in 하면 그냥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영 점 육 초 뒤에 영 점 삼 초의 애니메이션 효과가 일어날 거예요. 영 점 육 초 뒤에. 자, 클릭을 하면 영 점 육 초 뒤에 영 점 삼 초의 애니메이션이 일어나죠. 이거 조금 더 빠르게 하면 클릭하면 영 점 육 초 뒤에 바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밑에도 잘 올라올 겁니다. 어, 잠깐만요. 어, 이렇게 잘 올라올 거예요. 음. 이렇게 해주면 이제 사용자들이 조금 더 편하겠죠. 이 버튼에 바로 클릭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니면 이제 막 스크롤해서 내려야 되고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media query의 키보드 inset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delay를 줘야 돼요. 뭐 한 삼백이 돼도 될 수도 있는데 좀 안전하게 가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뭐 이 관련된 라이브러리가 있는지도 한번 찾아봤는데 그냥 이렇게 쓰는 게 가장 편할 것 같더라고요.
얘는, 얘는 좀 위험하네. 삼백으로는 좀 위험하고 한 칠백 정도 줘볼까? 음. 이 정도 주면 이제 버그 없이 작동을 할 겁니다. 음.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